안녕하세요, 진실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내용은 과연 성기 확대 수술을 하기 위해서 어떤 재료를 써야 되는가 라는 이런 아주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기 확대는 하고 싶은데 도대체 뭘로 해야 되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뭐 모를 순 있으니까. 그래서 대부분의 남자들은 자기의 호기심을 직접 채우는 것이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검색을 하든 뭐 확인을 하든 동영상을 보든 이런 것들은 좀 남성들의 습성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병원에 오시는 분들의 거의 대부분은 자기는 어떤 것이 하고 싶습니다, 혹은 이것과 이것 중에 어떤 것이 나한테 더 나을까요? 이 정도는 확인하고 오시는 거거든요. 근데 아주 간혹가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저 성기수술 하나도 모르는데 알려주세요. 사실 상담 시간은 그리 길지 않기 때문에 제가 1부터 10까지 다 알려드리긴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이 영상 보면 아, 내가 어떤 걸 하면 좋겠구나 라는 정도의 가이드를 잡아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는 거니까 궁금하신 성기확대 초보자님들은 반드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성기확대 종류에는 크게 세 가지예요. 크게 세 가지. 물론 뭐 여러 가지 더 많지만 오늘은 딱 세 가지에 대해서만 알아볼 거예요. 자, 1번 실리콘. 뭐 실리콘, 이 T링으로 대표되는 실리콘. 요게 1번이에요. 그 다음에 2번 필러. 요거는 이제 HA라는 성분, 히알루론산이라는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는 필러. 요게 이제 2번입니다. 2번 재료. 3번. 요 이제 진피, 뭐 슈어덤이라고 지금 브랜드는 적혀 있는데 이런 진피로 만들어진 이 성기 확대 수술 방법, 이렇게 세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순서대로 말을 한 이유는 뭐 기본적으로 금액적인 순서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뭐 그리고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자, 첫 번째, 이 T링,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이 수술이 뭐냐면은 가성비가 아주 높아요. 가성비가 아주 높다는 것은 뭐냐면은 다른 수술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금액을 쓰지만 대신 효과적인 면에서 어느 것에도 밀리지 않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접근하는 수술 중에 하나입니다. 뭐 젊은 사람부터 뭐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까지 누구나 할 거 없이 제일 먼저 성기 확대 그러면은 요거 T링 같은 거, 실리콘 같은 거 많이 생각해요. 뭐 옛날에 해바라기 링이라고 얘기했던 것도 이런 종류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이런 실리콘 T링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가 높고 만족도가 되게 높은 거죠. 그리고 뭐 여차 할 때 필요 없으면 빼버리면 된다라는 것도 큰 장점 중에 하나고요. 요게 이제 첫 번째 T링이고요. 두 번째는 필러. 필러 같은 경우에는 수술이 아니에요. 확대 수술은 아니고 확대가 되는 시술입니다. 왜냐하면 칼을 사용하지 않고 주사기로 하기 때문에 이건 수술이 아니라 시술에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수술에 비해서 간편하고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빠르고 거기다가 확대 효과도 괜찮고, 그리고 관계할 때 걸리는 시간이 좀 짧아요. 요거는 보통 한 6 정도 생각하셔야 되는데, 요 필러는 2주 정도면은, 2주, 3주 정도면 충분히 관계를 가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만족도가 아주 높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진피. 사실 성기 확대의 꽃 이러면 바로 이제 진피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아주 많아요. 뭐 3맥스 복합수술, 저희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 복합수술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성기를 확대할 때 요 성기 요 부분만 확대하는 게 아니라 귀두, 음경, 길이 연장 세 가지 수술을 함께 하기 때문에 복합수술이라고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확대를 원할 때, 그러니까 좀 약간 자연스러운 확대를 원할 때, 그럴 때는 진피를 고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순서가 제일 마지막인 것은 그만큼 금액은 좀 비쌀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자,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요. 확대수술 종류는 이 외에도 많겠지만 제일 많이 하고 이거를 했을 때 만족도가 아주 높은 것 위주로 제가 좀 알차게 구성을 해봤어요. 근데 본인한테 뭐가 맞는지 잘 모르시죠? 당연히 전화로 상담도 가능하시고요. 예약하시면 병원으로 오셔서 저하고도 직접적으로 상담이 가능합니다. 본인에게 무엇이 맞는지 상담 받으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